자, 안녕하세요. 삼 번에 어, 테스트 삼의 십이 번인데 어휘 문제인데 어휘 문제도 그 그다지 고급스럽지 않고 좀 그 안 내고 싶은 이제 그 그런 정도입니다. 일단 가면서 보죠. 그러니까는 여기 지금 avoid가 있고요. avoid. 그 여기서는 economically 이렇게 나오고 rejected 거절하다, hostile 적대적인, defeated 물리치다, 박살내다 이제 하는 건데 일단 그 가면서 보죠. An excellent example of the importance of making accurate prediction has to do with the Marshall Plan. 아주 훌륭한 사례, 예죠. 중요성의 예인데 정확한 예측을 하는 중요성에 아주 멋진 예가, 예는 관계가 있습니다. 마샬 플랜하고. 그러니까 마샬 플랜이 뭔가를 아주 예측을, 정확한 예측을 한 사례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정확한 예측을 한 사례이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우선 이제 봐보세요. 제가 앞에서도 가끔 얘기를 했지만은 저는 이렇게 나오면은 그 정확한 예측의 중요성 이렇게 된다 치면 저는 이거를 기본적으로 빈칸 이렇게 해놓고 갑니다. 빈칸형, 이게 제목형 빈칸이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 같은 경우는 저는 이렇게 일단은 해놔요. 해놓고 이제 쭉 읽어가요. 근데 나중에 가다 보니까 이거 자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왜 안 되는지를 보자 하는 거예요. 이거를 딱 그, 이 밑에를 읽었을 때 이거를 정확하게 찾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좀 애매하더라 하는 거예요. 뭐가 애매하냐면은 making accurate prediction이라는 거예요. accurate prediction이라는 이 단어를 밑에서 암시해 주거나 정확하게 드러내주는 내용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드러나요. 자, 일단 가봅니다. 왜 그런지. After World War Two, 이 차 세계대전 후에 some staffers in the United States Department, 미국의 이제 그 부서에서의 어떤 이제 그 그냥 일꾼들인데 관료들로 보세요. 그냥 이 사람들이 come up with a novel plan designed to avoid the depression that followed most, 어, followed most war. 대부분의 전쟁 후에 뒤따르는 불경기를, 불경기면은 불경기를 촉진해야 돼? 피해야 돼? 당연히 피해야 돼. 저기 avoid 같은 경우는 사실상 피하기 위해서 이, 이거 좀 가치가 좀 그렇다 하는 겁니다. 피가, 피하기 위해서 고안되어진, 의도되어진, 계획되어진 새로운 계획을 고안했습니다. 짜냈다는 거. come up with는 짜냈습니다. 네, quite imply. 아, quite imply가 아니라 이게 지금 잘못된 걸 거예요. 지금 내가 이거를 그 여기에서는 읽으면서 읽었는데 어, 여기는 수정을 안 해놨네. 이건 quite imply가 아니라 quite simply일 거예요. 어, quite simply. 아, 그게 아니죠. 봐보세요. quite 해놓고 이, 이게 그러니까 왜 이렇게 되냐면 이게 지금 떨어져 있어요. 이게 simply 여기에 이 S자가 이 뒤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quite simply 꽤나 간단하게. 이게 지금 이거를 보는 순간 여러분은 참 그 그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이게 그 제가 스캐너로 떴, 떴는데 한글화 한다고 이게 통째로 붙어 있던 거예요. 전부 다가. 그럼 저는 하나하나 이걸 칸을 떼요. 글씨가 다 붙어 있으니까. 근데 이제 떼면서 이건 이제 잘못 떼, 떼진 거죠. 그러니까 실수로 한 칸 저기 해서 잘못 떼진 건데 꽤나 단순하게도 The plan was for the U S to give financial support to the European country so they could get back on their feet economically. 간단하게 말하자면 그 플랜이라는 것은 뭐였냐 하면은 미국이 재정 지원을 재정 지원을 해주는 거였어요. 누구한테? 유럽 국가들한테. 그래서 그 유럽 국가들인 이놈들이 get back on 그러면은 다시 일어서는 거죠. get back on their feet 그러니까 자립할 수 있도록, 지발로 일어설 수 있도록. 어떻게 일어서? 당연히 뭐야? 당연히 뭐가 돼? 이 돈 지원을 하잖아요. 금융 지원은 뭐 때문에 하는 거야? 당연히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지. 그럼 이것도 사실은 가치가 없는 거야. 내가 볼 때는 이것도 가치가 없고 이것도 가치가 없어. 제 기준에서 그렇습니다. They wanted to call it the Truman Plan. 그들은 원했죠. 그것을 뭐라고 부르기로? 그 계획을 트루만 플랜이라고 부르기를 원했습니다. When they suggested this. 여기서 this라는 얘기는 트루만 플랜이라는 이 이름을 제안하는 거죠. 누구한테? To the president. 당시 대통령이 트루만이었나 봐. 그랬더니 he rejected the idea of using his name. 그가 거절했어요. 자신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을 거절했어요. 그 계획에. 그러니까는 최근에 보면 이제 아베노믹스 뭐 이런 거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어, 일본 같은 경우. 근데 이제 그러자고 했어요. 그랬더니는 he sensed that, 그는 곰곰이 생각한 거죠. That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Many members of Congress, 의회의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구성원들이 were hostile, 적대적이라는 거. 그리고 would vote down. 그럼 여기서 would vote down a good idea because of his name was associated with it. 그 계획과 자신의 이름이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트루만의 이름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 좋은 아이디어를 어쩔 것이라는 거. vote down. 그럼 vote down이란 기각시켜버린다. 그럼 기각시켜버린다가 지금 reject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놈이 단서가 돼서 이리 가는 거죠. 그럴 것이라고, 그죠? 이, 그럴 것이라는 거. 이제 얘네들이 지한테, 그죠? 아주 적대적이고 이럴 것이라는 거를 이제 생각했다는 거예요. 센스라는 얘기는. 그러니까 여기서 이 hostile을 본다 해도 hostile 하니까 적대적이니까는 안 받아들인다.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건 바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러죠. 음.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뭐 이놈이 단서가 되고 이놈이 단서가 되고 서로 상호 단서가 되는 이런 구조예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서로 상호 단서가 될 만한 것은 동시에 안 다루는 게 나아요. 이것도 다루고 이것도 다루고 이런 건 안 좋다. 이것 다루고 이것 다루고 그거는 개념이 같은 거다 하는 겁니다. 서로 단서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는 안 다루고 이 세 개 다른 밑에서 단어들이 받쳐진다 그런다면은 이 세 개가 하나의 단서들을 서로 서로 제공하기 때문에 하나만 다루는 게 나아요. 그럼 그런 차원에서 보자면은 이거 가치 없다고 그랬죠. 이거 가치 없다고 그랬죠. 이거는 서로 상호 단서들이 그냥 막 튀어나와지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 셋 중에서 하나만 하는 게 낫다 하는 겁니다. 어려운 것도 아니지만 뒤로 갑니다.
어, here, 어, here recommended a different name. 근데 여기에서 이제 이런 상황에서 어, 권장되어졌다 하는 거죠. 다른 이름이 권유되어졌습니다. The Marshall Plan, 마샬 플랜이라고는 이름이 if the original label, original label 아니고 원래 이름으로 보세요. 꼬리표라는 것은 이게 이제 트루만 프로젝트라는 걸 얘기를 하죠. 이것이 had been used, 사용되어졌었다면, 이 가정법 과거 완료의 그 가정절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Congress had defeated the measure. 이, 이 의회가 defeat라는 얘기는 무산시켜버리는 거죠. 여기서 박살내버렸다면 그 조치를이라는 얘기는 이게 트루만 플랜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 봐보세요. 여기서 reject나 이 defeat나 똑같죠. 그러니까 이 개념이나 이놈이나 이놈이나 지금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휘 문제를 내면 안 된다가 아니라 이런 구조였을 때는 어휘 문제로 내는 것이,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둘 중에 하나는 별로 적절하지가 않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준이 떨어진다 하는 겁니다. 이 정도 갔을 때는. 알겠어요? 그러니까 고급형 어휘 문제가 아니라고 이런 문제를 여러분이 맞추고 나서 어, 나 어휘에서 잘 안 틀리는데 이런 얘기를 하면 안 돼요. 그리고 EBS, 특히 이번에 EBS 문제를 풀면서 문법 다 맞았다고 해가지고 여러분 자신감이 생길지 몰라. 근데 완전히 쓰레기 문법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괜히 이러다가 이제 깨져요. 아주 쉬운 문제 가지고 훈련 막 하고 열심히 해서 오, 나 평상 점수 무지 잘 나오는데 무지 잘 나오는데 근데 근력이 하나도 없어요. 내공이 전혀 없는 점수란 얘기예요. 여러분 친구들한테 얘기하세요. 이번 이비에스에서 어법, 어휘 뭐 이런 거 해가지고는 답이 없어요, 답이. 어, 그랬다면은, 그랬다면은 어쨌을까? 그럼 뒤에는 통과가 안 됐을 것이다. 이렇게 나와야 돼. 근데 이제 통과가 안 됐을 것이다가 나온 게 아니라 The world could, 음, could very well have been worse off today. 오늘날 세계가 더 가난했을 것이다. 이렇다는 얘기죠. 그럼 이거는 이제 그, 이, 이것의 단서가, 이것도 이제 어휘로 갈 수는 있지만 이것의, 이것의 단서를 어디선가 줘야 되죠. 그러니까 위에서 이 마샬 플랜 덕분에, 마샬 플랜 덕분에 경기가 무지 좋아졌다라든가, 뭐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다면은 이 worse off이라는 것도 나올 수 있죠. worse off은 더 잘, 더 못 살다 하는 거죠. 오늘날 세계가 훨씬 더 못 살게 됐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오늘날 세계가 못 살게 됐을 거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다른 얘기를 하자면은, 음, 어, 그 여기서 같은 경우는 would have been, 여기서는 today라고 이제 쓰는 것이 좀 그다지 적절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today가 돼버리면 여기 지금 이 부분에서 had, had been, 그죠? had been used 이 부분은 가정법 과거 완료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그랬을 때면은 오늘날 어쩔 것이다 그런다면은 여기서 같은 경우도 would have been이 아니라 여기서 could가 있잖아. could have been이 아니라 could be 이렇게 놔야 돼. 완료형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could be. 이렇게 됐을 때 혼합가정이라고 그러잖아요. 과거에 이랬을 때면 지금 어쩔 텐데.
무슨 말이 됩니까? 근데 이걸 아예 차라리 여기서는 today를 없애버리는 게 나을 수 있다 아, 하는 겁니다. 어휘는 그렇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거는 이제, 어, 아, 그 이 얘기를 이제 해야죠. The importance of accurate prediction. 그럼 여기서 예측이라고 했을 때 이게 조금, 조금 이제 애매해지긴 하죠. 이 부분에서 그냥 prediction이라는 단어로 그냥 바로 연결시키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다. 물론 이제 안 된다는 아니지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prediction이라는 accurate prediction이라는 이거를 내기보다는 <laughs> 조금 조금 하여튼 애매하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조금 애매해요. 예측은 맞아. 예측은 맞는데 저걸 빈칸으로 하기까지는 조금 그렇다 하는 거예요. 뭐 적대감을 고려해서 이름을, 그러니까 다른 name, 그 네이밍을 달리 하는 것의 중요성, 이렇게 나오는 게 좀 더 나을 수도 있죠. 그죠? Different naming의 중요성이라든가 이렇게 나오는 게 오히려 저기 accurate prediction보다는 조금 더 그 구체적이지 않냐 이제 하는 거예요. 자, 뒤로 어, 가는데 그래 이제 그 십삼 번은 뭐 지칭 대상이니까 일단 건너갑니다. 건너가고 이제 십사 번이 뭐 빈칸인데 뭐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